오위제는 조선 초기에 정비된 중앙군 조직으로 수도와 왕실을 방어하고 국가의 군사적 안정을 유지하기 위해 창설되었다. 오위제는 세조 칠 대 왕시기에 완성되었으며 이후 조선 후기까지 중앙군 체제의 근간이 되었다. 오위는 중앙군의 다섯 개 주요 부대를 의미한다. 수도 한양서울과 왕궁을 방어하며 왕권을 수호하는 역할을 맡았고 병력을 기반으로 한 조선 왕조의 중앙집권 체제를 강화하는 데 기여했다. 조선 초기는 고려 말기의 혼란스러운 군사체제를 이어받아 군사개혁이 필요했다. 세조는 계유정난을 통해 집권한 뒤 왕권을 강화하고 국가를 안정시키기 위해 중앙군 체제를 정비했다. 기존의 의흥삼군부 체제를 개편해 오위제를 도입했다. 오위는 각기 다른 방위와 기능을 담당하며 수도와 왕실을 방어했다. 중위 위치는 오위의 중심 부대로 왕궁과 왕의 신변을 보호하는 왕실의 직속 부대로 가장 중요한 역할을 수행한다. 좌위 위치는 왕궁의 동쪽 방어를 담당하며 수도의 동쪽 지역과 왕궁 동쪽을 방어한다. 우위 위치는 왕궁의 서쪽 방어를 담당하고 수도의 서쪽 지역과 왕궁 서쪽을 방어한다. 신호위은 수도 방어 및 군사훈련 담당하며 전투와 군사작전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한다. 흥위는 수도 외곽 방어와 비상사태 시 지원군 역할을 하며 방어와 공격을 겸하는 부대다. 오위제의 운영체계는 정규군과 속오군양인과 천민으로 구성된 예비군이 포함되었다. 장교와 병사들은 왕실의 명령에 따라 움직였으며 엄격한 군율로 통제되었다. 지휘체계는 오위도총부에서 오위를 통솔했으며 총사령관은 도총관으로 왕이 직접 임명했다. 각 위는 지휘관과 부지휘관이 배치되어 독립적으로 운영되었다. 병력은 주로 양반과 상민에서 징집되었으며 농민들도 일정 기간 군역에 복무했다. 세조 시기 이후 보법을 통해 병력을 충원하고 군사훈련을 강화했다. 오위제는 왕권을 중심으로 수도 방어체제를 확립하여 중앙집권 체제를 강화했으며 수도 방어를 전문적으로 담당하는 중앙군으로 수도와 왕실의 안정성을 높였고 각 위가 명확한 역할을 가지고 있어 군사작전과 방어체계의 효율성이 높았다. 오위제의 한계. 조선 후기에 들어서면서 양반의 군역 기피와 재정 문제로 오위제의 병력이 약화되었다. 외적 침입 시 중앙군의 대응력이 부족하다는 문제가 드러났다. 임진왜란 이후 훈련도감과 같은 새로운 군사조직이 창설되면서 오위제의 중요성이 감소했다. 조선 후기에는 지방군 속오군 체제가 강화되면서 오위제는 점차 형식적인 조직으로 변모했다. 오위제는 조선 초기에 강력한 중앙집권 체제를 뒷받침한 중앙군 조직으로 왕권 강화와 수도 방어에 크게 기여했다. 그러나 조선 후기에 접어들며 현실적인 문제로 인해 약화되었고 새로운 군사조직으로 대체되면서 역사적 임무를 다했다.